왜 이렇게 회전 <laughs> 많이 해요? <laughs> 아니, 왜 움직여요? What is it? 과일이 살아있나요? 아, 이게 포도예요? 진짜? 왜 이렇게 움직이냐? 특히 이 작은 애가 잘 움직이네. 어! 뭐야, 얘 파인애플인가? 예? <laughs> 저기까지 튀는 거 뭐야? 저기까지 튀어갖고 게임 끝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야, 붙어라! 아! 말도 안 돼! 와, 말도 안 돼! <laughs> 아니, 진짜 이래도 되는 거야? 아니, 봐봐. 회전율 좀 보세요, 진짜. 아니. 아니, 팽이 아니야, 이거? 과일이 아니라? 과일이 싱싱하긴 하네요, 진짜. <laughs> 아니, 무슨 과일이 이렇게 탱탱볼이하고 무슨 뭐 50cm를 점프해요. 위험한데. 체리랑 딸기가 너무 튀는데? 자, 만나세요. 만나세요, 제발. 만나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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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튀지 마. 야, 체리! 야, 쟤 체리야, 뭐야? 쟤 왜 저래? 야, 기다려. 이거 원래 이래요? 여기 무슨 우주에. 야! 야! 장난해? 야! 아, 야! 와, 진짜! 와, 잠시만, 진짜. 말도 안 돼. 체리가 제일 위험하구만. 체리가 지금 딸기 때리고 있는데요. <laughs> 딸기 맞고 있는, 딸기 레이디 맞고 있는데요. 왜. 자, 메론 진정해. <laughs> 와!
I believe I can fly.
말도 안 돼. 아니, 와, 이렇게 해도 돼요? <laughs> 와. 수박 만들 수 있어, 이거? <laughs> 쟤 진짜, 쟤 짜증나, 진짜. 내려놓는 딸기 더 짜증나. 아, 진짜. 자, 지금 느낌 좋습니다. 좋아, 바로 메론 됐어요. 체리 컨트롤만 하면 돼. 체리 딸기 컨트롤만 하면 돼, 이거는. 이 게임은. 시작이 좋아. 어머나, 시작됐다. 체리가 지금 밑에 이제 포도 올리고, 체리 무슨 바나나야? 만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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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뛰지 마. 야! 야! 야, 장난해? 아, 진짜 어이가. 야, 그만해. 진짜.
와, 진짜 어이없어. 와, 무서워. 체리 또 시작됐다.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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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 자, 체리. 야, 딸기 왜 그래? <laughs> 딸기 왜 그래? 딸기 레이디 왜 그래? 정신 차려. 잠시만, 얘 파인애플 표정 뭐예요? 지금 파인애플 저 놀리고 있는데요? 좋아, 좋아, 좋아.
I believe I can fly.
예? 아, 말도 안 돼. 진짜 제발. 와. 자, 아, 오케이. 이제 더 잘하겠지. 아씨, 어떻게든 만나면 좋겠는데? 좋아, 좋아. 야, 또 메론 점프한다. 메론 점프한다. 메론 눌러! 씨, <laughs> 자식, 그만해!
만나라, 만나라. 좋았어. 좋았어. 빨간색 만나, 제발! 빨간색 만날 수 있잖아! 체리 밑에다 깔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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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요.
I believe I can fly.
야! 씨. 아니, 도대체 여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뭔가 쉬운 거 같은데 어려워. 정신 차려, 메로나. 너 곧 수박 될 수 있어.
I believe I can fly.
<laughs> 짜증나, 진짜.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요? 근데 되게 쉬운 거 같으면서도 어렵다니까? 깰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안 깨져.
좋아. 잘했다, 잘했어. <laughs> 파인애플 만나 할 수 있잖아, 너희. 나이스! 오씨. 오케이. 회오리 공법 쓰지 말고. 딸기 바로 떨어뜨려서 빨리 만나. 오케이. 오케이, 점프. 그래! 그래! 둘이 만나, 이제! 내려가! 과연. 체리 눌러야 돼, 체리 눌러야 돼, 체리 눌러야 돼. 제발. 제발. 빨리 떨어뜨려, 빨리 떨어뜨려, 빨리 떨어뜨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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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자, 이렇게 한다면 뭐 이게 수박 게임인데 수박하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수박 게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시간 뭐 30분 만에 수박 만들었습니다. 수박을 만들었으니까 수박 게임 깬 거겠죠?
잠깐만.
구독해.